잡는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렇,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어, 어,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돌리고 돌려요.
이 띠리리리리. 아, 아, 아,
그렇죠. 아, 역시 잘 다니시네요.
아, 세게 잡으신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더 놀래겠다 사람들이.
네, 놀래죠.
딱 했는데 띠리리리. 어, 미친놈이네 도망가자.
다시 한번 해주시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띠리리리 갈게. 아, 이렇게.
저기서 지, 지역 방송 떴나?
아니 공영장님이 나랑 통하네. 성격들이 좋으시네. 아, 근데 되게 새로운
역시 분당의 홍보담당.
이호신술 근데 김영수 선수가 직접 만드신
아니요, 이거는 실제 레슬링 기술이에요. 네, 레슬링에서 손목 잡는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
아,
네, 네.
이렇게 레슬링 기술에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거를 호신술로 이렇게 풀어내드린 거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그 혹시 초크라고?
뭐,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네, rear naked choke.
목 조르는 거.
네, 네. 근데 이거는 주짓수 기술이긴 해요. 주짓수 기술인데 이거는 저희가 연습하실 때나 뭐 이러실 때는 뭐 그 이 상대방이 항복이라는 표시를 했을 때 빨리 풀어주셔야 돼요. 그 안 그러시면은 다치실 수 있고 칠, 어, 칠 초에서 십 초 사이면 기절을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네, 위험한 기술이에요.
아, 네, 네, 네. 진짜로.
그래서 뭐 그거는 이제 어떻게
아니, 저 분당 홍보단이 한번 걸어보시죠.
네, 제가 아 제가 한번 건지겠습니다 일단.
직원 두 분께서
아, 네, 네.
네, 니, 니가 시선을 끌고.
만약에 했다.
네. 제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일 초 만에 치면 어떡합니까?
예를 들자. 이제 예를 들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도 많이 사용하는데 앞에 이제 이 인 일 조로 나가잖아요.
자, 음.
네.
앞에서 시선을 끌고 뒤에서 이제 온 거죠.
뒤에서 딱 잡아서 저 손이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일단 설명 이렇게 빨리 한번 해볼게요.
야, 야, 너 똑바로 해! 이렇게 막 하죠.
자, 네.
야, 너 똑바로 해!
어, 이렇게 딱, 예.
좀 있으면 왜 이거 치시는지.
아 근데 진짜 갑자기
이따 한번 느껴보시면 알 겁니다.
<laughs> 아니, 천천히 해보실 때는
천천히.
도대체 왼손잡이.
어떻게 하냐면, 아니요, 저는 뭐 양손 이렇게 다 상관없습니다.
오.
아 더 무서워.
아, 이건 상대방을 지금 제압하는 때.
네, 맞습니다.
네, 제압할 때요. 못 움직입니다.
상대방을 제압할
못
네.
때, 네.
움직여요.
실제로 분당서에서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이거 사용하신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사용합니다. 자주 사용하고 직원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술이에요.
아.
음.
아,
배워야 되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겉으로는 외관상 다치지 않고
배워야 되겠다.
그렇죠, 그렇죠.
범인이, 근데 범인은 기절했고.
네.
아니, 기절을 할 정도로 제압을 하는 거죠. 기절하면은 좀 위험한 소지가 있어서 기절할 정도로 하다가 아, 제, 죄송합니다 라고 할 때 이제 그만두죠.
알겠습니다. 기절했을 것 같은데.
네. 안 했다고 다행히.
알겠습니다. 아, 그래.
구분 동작 한번.
자, 손 하나가 상대방 목 밑으로 들어가고요. 네, 이 상태에서 손 들어간 손이 들어간 손이 들어간 손이 <laughs> 들어간 손이 내 이두박근을 이렇게 잡습니다.
저한테 해보세요. 같이 해보세요.
아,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 손이 상대방 뒤통수를 잡고요. 자, 우리 기차놀인가요? 자, 이 상태에서 내 가슴으로 천천히 지그시 쭉 당기게 되면 tap tap 네, 네, 이렇게.
알겠다, 알겠다. 약간
어, 괜찮으세요?
아, 아 이거 대단하네.
어,
아, 이거 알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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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네, 맞아요. 근데 귀가 이렇게 딱 귀가
아,
귀가 딱 나야 돼요.
이렇게.
아, 부단장님이 다 연습 좀 해봐야지.
세게도 안 되고
그만해 이 자식. 그만해 임마 이 자식.
한번 당해보시죠. 한번.
이거 되게 많이 했는데?
체험, 체험.
어, 천천히,
그러니까
이건 진짜 있는 힘껏 하면 진짜 기절하겠다.
천천히, 네. 천천히, 그러니까 어차피 저는 천천히 하거든요.
진짜 살살
느껴보셔야 돼요. 그래야 기술이 더 잘 들어갑니다.
들어가고요.
나 죽으면 어떡해?
아니요, 천천히, 천천히.
해볼 치시면
이 상태에서 제, 제가 일단
버텨봐. 최대한 버텨.
이 자식아. 조금씩 줄여주세요.
네, 조금씩.
버텨. 할 수 있어.
아니요, 못 버텨요.
갑자기
와, 저는 저는 쪼이지도 않았거든요, 사실.
준수 씨도 한번.
아니야.
근데
쭉.
어, 나도 근데 지금 되게 막 그 자세만 취했는데도 힘들어졌어.
진짜 이게 목이 칵 돼요.
아, 이제 본인 한번.
천천히 하겠습니다.
본인이 선수한테
아, 충분히 알겠는데.
와, 진짜 살살해도 아프다.
네, 진짜 아프죠, 이거.
와.
갑자기.
pressure가 어, 어, 어.
그래서 잡고 아예 못 버텨요, 이거.
버텨, 버텨, 남자.
근데 천천히.
아, 이게 숨을 못 쉬는데 아예? 아, 진짜로.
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죠.
아, 이게 목젖을 눌러서 그렇구나.
네,
약간.
아, 목젖도 있고요. 이 양쪽 경동맥을 조아서 네, 이 피가 혈액이 못 올라가게 조이는 거예요.
아.
초크. 네, rear naked choke라는 게 있어요.
그럼 그럼 이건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아, 이건 그러니까 이거는 힘이 좀 약해도
쉽게 못 하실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남자도 그냥 여자 기절시킬 수 있어요.
네, 네, 잡, 잡으면요 기절이에요.
왜냐면 됐는데도
맞아.
아, 그럼 모르겠다.
이거 그냥 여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렇죠, 그렇죠.
바로 바로 그냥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럼 아까 그 손목 빼기도 힘이 약한 사람도
순발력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왜냐면 제가 한 손으로 빼는 것만 알려드렸지만 나중에는 두, 이 손으로 도와주면서 빼는 것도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나머지 것들은 제 유튜브에 오시면 다 있어요.
네네네.
아니,
자, 유튜브 촬영도 검색하시면 됩니다.
예.
적절한 적절한 홍보.
아, 야, 역시, 역시 프로 방송.
저기
인기가 있어요.
어, 네, 오늘 방송은 환자들한테 백 퍼센트 기부됩니다.
아,
여러분 별풍선 많이 쏴주세요. 우리 한우들.
아까 아까 그 최군 형님이라고 그 아프리카 유명하신 형님.
어, 제 친구입니다.
어, 진짜요?
안녕. 아,
어, 최군 형님이 별풍선 쏘셨어요.
친구입니다.
아, 진짜요?
아, 그럼 또 한번 어, 그럼 기부를
아까 아, 그러고 보니 전 두 번째인 게 제가 예전에 그 솔로 앨범 쇼케이스 때
네. 아.
네.
진짜 와줘가지고 그 한번 한 번 한 적이 있는데 그러고 보니까 오랜만이다.
아. 아. 아, 그리고 보성이도 보성이도 아까 왔었습니다.
오.
보성이도 아까 왔었고.
사랑은 연보처럼.
네. <laughs> 아까 그래가지고 아,
아, 보성이가 인기가 진짜 많아요.
와, top.
아프리카에서 top,
어, top이에요, top. 그래서 보성이도 아까 쏴주셨고.
자, 초반에 한참 막 시작할 때 정말 자, 정말 야, 이제 힘들다고 했었는데
아.
꾸준히 꾸준히 한 일을 하면 성공하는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대단해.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별풍선 많이 싸, 싸주세요. 오늘 이거 한우들한테 백 퍼센트 기부되니까.
네, 지금 오늘 방송되는 방송에서 나오는 별풍선은 제가 다 진짜 기부하겠습니다.
네.
아,
백 퍼센트 기부하겠습니다.
와.
나중에 인증샷 한번 올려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인증샷 올려드릴게요.
어차피 한우들 그럼 이번 주 토요일, 지금 저번 주 토요일은 시합한다고 병원 못 가셨겠네요.
네, 못 갔습니다.
아, 그럼 그렇게 아, 이번 주 토요일 날.
이번 주 토요일 날 가야 돼요. 네, 네, 네.
그럼 분당 서울대병원 가면 이렇게 볼 수 있나요, 김현수 선수?
아, 저는 분당 서울대병원이 아니라 서울 혜화역에 있는 서울대병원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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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는 한우 친구들하고.
네. 네.
어, 저희 집 근처인데 한번 제가 한번.
아, 그럼 가시면 뭐 하고 놀아줘요, 애들하고?
저는 체육 수업해요. 체육 수업해서 그
아니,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맞아주고.
아이들이 아이들이 좀 처음에 처음에 <laughs> 처음에 보셨을 때 조금 무서웠죠.
가면, 가면 안 울어요?
근데 좀 애들한테 아 애들아 그러면은 애들이 좋아하죠.
아, 좀 공손하다.
예, 애들이 저를 이렇게 이제 저를 그리 따라 그리는데 약간 오징어를 그리기도 하고, 야 이게 선생님이야?
아, 그렇게 좀. 네.
그러니까 네 체육 쌤인데 뭐 애들이 좋아해요.
그거를
네.
아, 근데 이 제보가 근데 이 별풍선 싸달라는 유도하는 멘트 하면 정지되나요?
어 아니요.
아니에요?
개인이 아니면
예, 그냥 뭐 적, 적당 적당하게만 하면 괜찮습니다.
네.
너무 하면 안 되는데.
아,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어.
네, 지금 아니 근데 어, 많이들 후원해 주시고 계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꼭 나중에 인증샷 올려주세요.
네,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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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보장해주세요, 보장.
네, 네, 네.
아, 제가 있습니다.
네.
제가 옆에서 매니저로서 확실한 역할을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아프리카에서도 선비로 이게 유명하기 때문에 네, 제가 와 뭐야?
<laughs> 뭐예요?
이 리액션 뭐야?
아,
십, 천 개, 십, 천, 천 개를 쏘셨어요.
아,
아, 아.
아니요. 이하린 충신,
십만 개.
네.
네, 천 개.
그래도
야, 역시 이런
와.
기부한다고 하니까.
이 기부 앞에서는 진짜 아무
맞아.
아, 감사합니다.
격이 없네요.
아, 이하린, 이하린 충신님께서, 아, 네, 아, 염보성, 염보성, 보성이 팬이시래요.
아, 이 방송이 굉장히 특이해지고 있네요. 아, 또 김윤수 대원이 이끌어냈네요, 기부를.
보성이 팬이시래요. 아,
멋있다.
이게 참 오늘 방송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약간 헬스 랩에서 지금 아프리카로 이동.
<laughs>
저희도 약간 전도된 느낌 이쪽으로.
아, 근데 이렇게 하는 방송이 있었나?
어, 네요.
굉장히 특이한 그런데.
아, 오늘의 시작부터 좀 특이한 거 아닙니까? 네, 일반인이 나오질 않나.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최초니까. 아, 그래서 뭐 시청자분들 뭐, 뭐 댓글이나 이런 거 뭐 반응 없나요?
어우, 네.
궁금하신 거.
어, 지금 자꾸 구십오, 구십오 개는 여러분들 저 구십오 개가 잘 몰라가지고 뭐죠? 구천오백 원씩 계속 후원을 해주고 계시는데.